운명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죠. 운명. 한자를 잘 살펴보면 뜻이 쉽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운자부터 보면 운자가 뭐 크게 다른 뜻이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. 그냥 운전한다는 뜻이에요. 운전, 운전. 운전한다는 뜻입니다. 그러면 자, 운명은 무슨 뜻이겠습니까? 명을 운전한다는 뜻이야. 그쵸? 내 명은 내가 운전한다라는 뜻입니다. 이미 그 단어 자체가 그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사주가 정해졌다 또는 운명이 정해졌다 이런 말은 성립이 안 돼. 이미 문장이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. 왜? 운명의 뜻이 그렇다니까. 내 운명, 내 명은 내가 운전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건데, 첫 번째, 그 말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방황할 뿐이고, 첫 번째는. 두 번째는 내 명을 내가 운전한다는 뜻이잖아요. 근데 내 명을 모르는 거야, 사람들. 내 명을 몰라. 명이라는 것은 결국 명리학 할 때 명자 아닙니까? 내가 어떤 카드들을 갖고 태어났는지, 내가 어떤 카드들의 조합으로 태어나서 어떠한 기질이 있는 건지, 어떠한 장점을 써야 하는지, 또는 어떤 시절이 왔을 때 나에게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지 또는 불리하게 작용하는지, 이런 거를 알아야, 그러니까 알아야 뭐 운전을 하든 뭘 하든 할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 뭐야, 예전에 그 개그맨 그거 있었잖아요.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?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예. 알아야 갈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그죠? 어, 알아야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 내 명을 내가 알아야 운전을 할 수 있을 뿐이고, 정해졌다 이런 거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그냥 아, 운명의 단어 뜻이 이렇구나. 명을 운전한다는 뜻이구나. 운전한다는 건 뭡니까, 여러분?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운전한다는 것은 갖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몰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건데, 다만 이런 거 있습니다. 가끔 우리가 살다 보면 나에게 유리한 운이 들어올 때가 있고 또 불리한 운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불리한 운일 때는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. 약간 자갈밭 운전을 한다 보시면 돼요. 자갈밭. 그럼 여러분 자갈밭에다가 그 저기 람보르기니 끌고 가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되지. 그럴 때는 약간 그 트럭 같은 거 몰고 좀 안전운전해서 살짝 하면 되고, 그럼 갈 수 있잖아요, 어쨌든. 그 다음에 나에게 좀 유리한 운이 들어올 때는 그때는 이제 고속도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, 우리가 비유하자면. 그러면 그때는 좀 속도도 좀, 좀 밟아가지고 시원하게 운전하고 이러면 된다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운명 이 단어의 뜻 안다는 거가 상당히 중요해요, 여러분. 예.
운명은 정해졌다 이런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. 아, 왜? 운명의 뜻이 바로 내 명은 내가 운전한다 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.